반갑습니다, 여러분. 아레스입니다. 어제는 그동안 많이 떨어진 시장이 올랐습니다. 다우가 34,000, S&P는 4,000을 향해 갔고 나스닥은 11,000을 지켜주었습니다. CPI 발표 기대감에 증시는 많이 올라주었습니다. 또한 미국 11월 뉴욕연은 설문조사에서 1년 후 기대 인플레가 정말 낮게 나와서 그것도 증시에 환호를 불렀습니다. 어제는 TQ가 3% 넘게 올랐고 테슬라는 증시가 많이 오르는데 나홀로 크게 떨어졌습니다. 테슬라는 점점 더 매력적인 가격으로 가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 전체를 제외하고 제가 사야 할 단 하나의 주식은 바로 테슬라입니다. 테슬라의 어제 하락세는 트위터의 인수로 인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일론이 계속 테슬라 주식을 매각했습니다. 또한 테슬라에 대한 브랜드 설문조사에서 테슬라를 좋아하는 사람의 비율이 떨어졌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주식의 큰 하락을 이끌었습니다. 테슬라는 160불대에서 한번, 그 다음 지지라인은 100불대입니다. 100불대로 떨어진다면 정말 현금을 크게 들어가도 상관없는 가격대입니다. 이때에는 테슬라 3배 레버리지도 고려해야 합니다. 테슬라는 160불 부근에서 매수를 해도 정말 좋은 가격입니다. 긍정적인 소식은 어제 나스닥이 크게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빅스는 크게 올랐다는 것입니다. 무려 10%가량 상승했습니다. 빅스는 하락할 때만 오르는 것이 아니라 상승할 때에도 오릅니다. 이는 지금 트렌드에서 벗어난 거래들이 많았다는 뜻입니다. 하락이 기본 트렌드인데 그걸 벗어나는 큰 거래들이 많이 일어나서 변동성이 상승한 것입니다. 빅스 지수는 변동성에 기초한 지수이기 때문에 증시의 변동성이 크면 오릅니다. 빅스 지수가 벌써 트렌드라인 반까지 올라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승해준다면 이번 CPI 발표, FOMC가 지나면서 고점을 만들고 빅스가 하락하면서 정말 산타랠리가 올 수 있습니다. 이것은 기대해 볼만합니다. 뉴욕 연은에서 설문조사를 했는데 1년 후 기대 인플레가 작년 이후 가장 낮게 나왔습니다. 인플레가 내년엔 잡힐 거라는 기대감이 가장 큰 것이죠. 연준의 목표는 중장기 기대 인플레가 2%까지 떨어지는 것입니다. 이는 연준의 의도대로 물가가 잡혀가고 있다는 뜻이고 어제 시장은 이에 환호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정말 증시에서 걱정하는 것은 기업 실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실적이 안 나오면 주식은 폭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업들의 실적이 과연 어떻게 나올지 궁금합니다. 저는 금리 완화가 일어나면서 웰스 이펙트로 인해 소비가 더 늘어나고 실적은 예상보다 좋게 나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와중에 아시다시피 테슬라는 폭풍 성장 중입니다. 오늘은 CPI 발표 전에 미리 시장이 2% 이상 하락한다면 저는 매수할 것입니다. 그리고 CPI 발표 이후에 1% 이상 상승한다면 관망해야 합니다. 만약에 CPI가 상승한다고 해서 크게 매수를 한다면 곧 있을 FOMC에서 실망 매물이 출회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밤 10시 반에 CPI 발표가 가장 중요하지만 이를 토대로 FOMC의 결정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너무 상승해버리면 파월은 웰스 이펙트를 걱정할 것입니다. 오늘 상승한다면 관망하고 FOMC 때 하락을 보고 매수를 진행해야 합니다. 오늘과 FOMC 잘 대응해서 이번 연말, 내년 연초 따뜻한 산타랠리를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목숨 걸고 레버리지와 테슬라 투자하는 아레스 미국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